주님, 누가복음 십 장에서 율법교사와 선한 사마리아인, 사마리아인을 봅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은 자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지 않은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대로 행해야만 영생이 있다 하신 말씀을 믿습니다. 주님, 저희 이웃은 강도만 맞아 죽을 지경에 이른 사람입니다. 말로만이 아니라 그대로 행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도 그 누구도 사랑하지 않은 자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행하게만 하옵소서. 행하게만 하옵소서. 행하게만 하옵소서. 행하게만 하옵소서. 행하게만 하옵소서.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행할 수 있도록 붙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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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